PALMTREE ISLAND 세 번째 갈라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laughs> 오늘 첫째 날, 또 둘째 날, 어제 그리고 오늘까지 해서 이렇게 세 번째 날 이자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laughs> 예, 지금 누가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얼른 들어오세요. 예, 저희는 기다려 드릴 수 있습니다.
멘트 시간이니까요.
오늘 또 일찍 시작했기 때문에 좀 여유가 좀 있잖아요, 평상시보다는.
예. 일부러 마지막 날이라 이렇게 여유 있게 시간 잡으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그런 것도 있고, 네.
네. 예.
그렇다고 뭐 여러분들 막 다이나믹하게 시간이 막 늘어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 좀, 오늘 또 마지막 날이니까 저희 알잖아요. 저희가 그 어제도 물론 원영이 형도 얘기했고 저희도 다 얘기했지만 저희가 세미막 자신 있다 그랬었잖아요. 네, 네. 그건 사실 물론 세미막도 자신 있는데 진짜는 막날이죠. 예. 그렇지 않나요?
사실입니다. 막공이 최고입니다.
근데 어제 분명히 세미막을 사실 제일 잘한다고 했는데.
어제 세미막이 자신 있다고 하시더니.
어제는 어제고 오늘은 오늘이다.
어제
거짓말해서 말 더듬었다.
뭐라고요? 어제는 뭐라고요?
아, 정말 막공이라.
약 말을 더듬으셨는데.
어제는 어때요?
사실 모두 여유가 있다는데 저만 지금 여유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욕심이 좀 과해진 것 같습니다.
아유, 아무튼 오늘 이렇게 마지막 날이니까 더더욱 모든 걸 저희가 또 뭐 내일이 없으니까요. 모든 걸 다 쏟아부어서 공연에 임할 예정이고요. 또 오늘도 아무래도 또 마지막 날이지만 또 새롭게 또 시작하는 첫 곡이 끝났기 때문에 각자 소감을 들어볼까 하는데요. 오늘은 누구부터 할까요? 그럼 가장 오늘은 연장자.
아, 누구지?
아,
아니, 왜, 무슨 소리라는 거야? 아니. 가장 많은, 이래도 마찬가지네.
아유, 네.
오른쪽부터. 예, 오른쪽부터, 예, 아야.
그렇죠. 오른쪽부터가 제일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오른쪽입니다. 또 이제 또 다양하게 모습 보여드리고자 대표님께서 노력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저 이제 오늘 이렇게 세 번째 마지막 콘서트 날까지 이렇게 자리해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또 오늘 마지막 날인 만큼 남아있는 거 다 쏟아낼 테니까 편하게 또 즐겁게 행복하게 콘서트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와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사랑하고 오늘도 행복하게 즐겁게 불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는 뮤지컬 배우 설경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근데 원래 멘트에 한 번 하면 무조건 죄송합니다 한번 나왔는데 오늘은
자, 죄송합니다. 네. 오늘 세볼까 봐요.
아니, 몇 번
없네요.
몇 번 하는지 한번 세보죠.
했습니다.
네.
서경수라고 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없이 깔끔하게 지나갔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배우 정선아입니다.
첫째 날이 정말 어제 같아요. 근데 이틀이 지나고 오늘 마지막 공연이라 좀 많이 서운하게. 왜요? 왜요?
죄송합니다. 왕파리가 진짜 큰 왕파리 보이시죠?
아니 어제부터 왜 이래, 파리가. 계속.
제가 세상에서 봤던 가장 큰 파리였어요.
아름다운 봄송파리.
이어가도 될까요?
아, 네.
네, 이어가시죠.
죄송합니다.
어디까지 했지? 너무 설렜고, 너무 설렜지만, <laughs> 오늘 마지막 공연이라 더 잘해야겠다는, 그리고 또 우리 함께하는 시간 정말 충분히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겠죠? 네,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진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인데 정말 아쉽고 그 아쉬운 마음을 이 무대에서 다 쏟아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즐겨주실 거죠? 믿어요? 꼭이요? 뭐라고요? 하나, 둘, 셋!
오늘 잘 안 되네?
잠깐만요. 오늘 잠깐 단합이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잘 안 되네요.
잠시만요. 여러분, 재정비 한번 할게요.
오늘 안 돼요.
자, 믿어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마지막 날이라서 이제 머리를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넘기셨네요.
아, 오늘 사실 낮에 그 벌칙 <laughs> 수행을 한번 해가지고 그 모자를 쓰고 있었어가지고 머리가 짓눌렸었어요.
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 머리를 한번 다시 한번 띄워보고자.
오늘 혹시 사진 찍으신 분 계신가요? 한 70분 넘게 찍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예, 맞아요. 73분 찍으셨는데, 아이고, 무더위에서 또 이렇게 줄 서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다 찍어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한 마음이 많습니다. 네, 그랬어요. 네.
괜찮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갈라 콘서트, 네, 뭐 비슷한 얘기겠지만, 재미난 얘기도 많이 나누고, 뭐 여러 가지 오토바이 행방이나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또 역시나 우리 배우들의 멋진 하모니와 또 각자 또 솔로곡들, 아, 모창도 오늘 뽑아요?
모창 1인자. 모창 1인자. 1인자 한번 가져보시죠.
1인자를? 알겠습니다. 근데 딱 어제 들어보니 준호 형이 은근히 잘했다라는 평이 많더라고요. 저의 성대모사를.
아, 진짜요?
왜 진짜로?
저 잘해요.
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제가 약간 선입견이 있었나봐요. 제가 다시 한번 좀 더 들어보겠습니다.
네. 선입견이 있어.
네.
그럼 대표님의 목소리로.
네. 아, 저기 순서가 아직 안 나왔어요.
네, 알겠어요.
네, 아무튼 네, 오늘 마지막까지 여러분들께 즐거움과 행복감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준호입니다.
되게 오면서 많이 준비했는데 한마디 다 잊어버렸네요. <laughs> 참 오랫동안 기다렸던 순간이었는데 마지막 날이 왔다는 게 참 빨리 이 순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오래 준비하고 최선을 다했던 만큼 오늘 멋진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김소연입니다. 정말 지난 이틀 동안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들 많이 보냈고요. 오늘 드디어 마지막 공연 날인데 대표님께서 또 특별한 이벤트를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너무너무 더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정말 특별히 준비해 주신 만큼
죄송한데 공연에 좀 집중 좀 해주세요. 예.
자꾸 딴 생각을 하지?
생각이 딴 데로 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정말 대표님의 <laughs> 선물에 힘입어 더 열심히 오늘 불사지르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임규형입니다. 일단 저도 모쪼록 그 오토바이 행방이 궁금하고요. 네.
너는 왜 궁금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진짜 마지막이니만큼 저도 이 한 몸 다 그냥 부셔지도록 한번 열심히 무대에서 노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팜트리 막내 정원영입니다. 일단 오토바이에 대해서는 저는 뭐 크게 관심이 없고 전 제 자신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솔직합니다. 아우, 너무 좋아요.
사실 첫날, 둘째 날까지는 막공까지가 있다 보니까 좀 이렇게 마라톤처럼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 사려가면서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팜트리의 첫 번째 이제 저희 콘서트이기 때문에, 저희가 아니라 팜트리에서 제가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죠.
다 이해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 콘서트에 이렇게 7명의 게스트를 쓸 수 있어서 네, 정말 죄송합니다. 네, 게스트가 왜 이렇게 지독하다.
지독하다, 지독해.
네, 오늘은 정말 막공이니만큼 정말 갈라 콘서트가 이 목소리가 갈라져 콘서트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이렇게 정말 잘하죠? 너무 잘하네요. 이렇게 새로운 가족들과 함께하는 만큼 이번 갈라 콘서트는요, 정말 여러분들 너무 이제 잘 아시겠지만 새로운 곡 많이 많이 들려드렸고요. 마지막까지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도 변함없이 저희 팜트리 갈라 콘서트의 또 다른 가족입니다. 양주인 음악감독님과 야자수 오케스트라 함께합니다.
정말 그 어디에서 볼 수 없는 우리 오케스트라 분들의 합창까지 들으실 수 있는 이 팜트리 갈라콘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첫 번째는 아, 네네네네.
저 아니에요. 아, 저 아니에요.
왜? 뭐야, 진짜였나요?
이만해, 이만해. 진짜 머리에 붙었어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요란스러웠죠?
죄송해요.
경수 씨가, 예, 벌레 조금, 네.
아, 제가 어릴 때 트라우마가 있어서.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아, 진심입니다. 예, 아무튼, 첫 번째 무대는, 뮤지컬 알라딘의 아라비안 나이트로 시작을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괜찮으셨나요? 예, 이제부터 아라비안 나이트보다 더 환상적이고 아름답고 황홀한 무대로 우리 관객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계속해서 멋진 무대 이어가 볼까요? 네, 저희 팜트리의 재간둥이죠. 벌레를 조금 무서워합니다. 우리 경수에게 다음 무대를 부탁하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